함양군 서하면 일원에서 육 일 이천십육 재외함양군향우회연합회 한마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열두 개 지역 출향인 모임으로 구성된 이번 행사는 김두행 회장을 비롯해 임창우 함양군수, 임재구 군의회 의장, 진병영 도의원, 권충현 부회장, 이경신 부산향우회 회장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이 회째 열린 이번 행사는 출향인의 친목과 화합을 다지기 위해 열렸습니다. 개회선언과 국민의례, 내빈 소개, 환영사 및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김두행 회장은 환영사에서 고향을 떠나 살면서 향우회 연합회가 고향 발전에 이바지하고 군민과 함께하는 조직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자고 전했습니다. 임창우 군수도 고향은 뿌리와 같은 존재라며 함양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출향인들의 적극적인 관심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